와, 근데 단풍이 진짜 이쁘네요.
벌써 가을이네 여기.
홋카이도 와가지고 가을을 만끽하네.
어, 너무 예뻤어 진짜.
와,
오, 예쁘다.
저게 제일 이쁘지 않았어요?
맞아, 맞아.
차 타고 돌아다니면서 저런 거 구경하는 거.
어.
아버지랑 여행 다니는 거 재밌는 것 같아요.
어,
네.
벌써?
이쪽 앞, 앞쪽에 아무 데나 대면 될 것 같아요.
됐어, 됐어, 그만 가.
됐습니까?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와.
자. 야, 야, 이걸 먼저 파킹.
아, 아, 네.
사이드 채우고.
도착!
그 다음에 시동을 꺼야지.
아, 무사히 도착했다.
아이고, 조마조마했어.
아유, 살아 돌아왔어요.
응, 가슴이 출렁출렁했어.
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야, 고생했어.
고생했어.
응.
선생님.
아, 여기야? 여기는 식당인데?
여긴가 봐요. 네.
음.
바로 그래도 가족여행이니까 편안하게
오.
아, 그래.
식사 먼저 하라고.
그럼, 그럼. 야, 금강산도 식후경이야.
역시. 아, 그렇죠, 그렇죠. 가보시죠.
조금 가보자고는. 예약이나 된 거냐?
십계명에 예약이나 된 거는 없죠.
없었어.
어, 그건 없어서 하신 거죠?
그건 없었어요. 네.
추가해야겠다. 어. 아, 소바집 같구나.
어,
오, 유명하죠.
失礼いたします。こちらメニューになりますのでご覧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失礼します。こちらがこのお店の限定のメニューになるので。
아, 이거 한정 콜라보 메뉴가 있네.
아.
그럼 저는 이거 하나 먹겠습니다.
오케이. ラムしゃぶせいろ?
はい。
これと
이거 새우다, 새우.
カモエビ天そばですね、これ。
はい。
これはこれにします。
はい、こちらですね。かしこまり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預かりします。少々お待ちください。
아, すみません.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는 반말이죠?
아니야, 상관없어. 아니, 아리가또.
아, ありがとう 해도 돼요?
아니야, 아버지랑 이렇게 여행 다니니까 아, 진짜 무슨 너무 재밌어요.
약간 백과사전.
아, 아, 뭐 김씨니까 김과 사전이라 그래.
네.
어디 김씨세요?
광산.
어, 저도요. 뭐야?
그 아버, 아버님 학렬이 어떻게 돼?
그, 그것까진 몰라요.
근데 거의
가운데가 뭐야?
용이요, 용.
용이야?
네.
용이면 나 아버지가 나 조카야.
어, 학렬이 높구나.
어머, 어머.
높으시구나.
아니, 그건 광산 김씨구나.
어머, 어머.
이런 좋은 집안을 그 명문가지 진짜.
그럼요.
음.
할아버지.
석가는 전단이 없어. 이게 석가는 아, 석가는 뭐야?
와, 너무 맛있겠다.
근데 윤기가 다른 것 같아. 맛있어 보여요.
와, 너무 맛있겠죠?
우와, 우와, 우와.
숱하다.
수타야.
그렇게 면이 다르다.
아, 근데 이게 확실히 냄새가 다르네.
근데 내가 볼 때 나는 여기서 이렇게 찍어 먹는 거라고 보는데 여기에 이걸 부어가지고 먹는 건 아니잖아.
그쵸, 그쵸.
아, 그래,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부어서?
네, 그, 네, 그래도 되고 저희 먹고 싶은 대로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
어? 부어서 먹어도 돼요?
원래 찍어 먹는 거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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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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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먹어도 된다고.
저 괜찮아요?
맞아요.
충격적이에요. 충격적이에요.
그 찍어 먹는 용이 있고 이렇게 담겨져 나오는 그게 있는데.
아.
근데 보통 따로 나오면
그쵸, 그쵸. 따로 나오면 찍어 먹는 게 맞죠.
소스.
그러면 확실히 찍어 먹는 거였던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네.
똑같이 따라했어요? 어머, 어떡해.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아, 사진.
아버지, 아, 아버지가 인증, 인증샷을 제일 열심히 찍으시네.
아, 아니,
아버지 사진 남겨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laughs> 자, 누나랑 같이. 자, 하나, 둘, 셋. 오, 잘 나왔다.
진짜 가족여행 같아요.
아, 너무 보기 좋습니다.
음식 앞에서.
아, 음식 앞에서 찍은 거지 원래.
맞아요, 맞아요.
야, 다 자랑하는 거야. 뭐. 근데 뭐 이런 거 이렇게 자랑하고 그러면 그 뭐 친구들 단톡이 있고 하잖아.
네.
그 싫어하는 애들이 있어.
아, 그쵸, 그쵸.
음. 야, 그래가지고 그 누가 하나, 야, 홍사이 너 너무 자랑한다 그래갖고 너 친구 차단시켜버렸어.
오히려, 오히려.
당연하지. 그런 놈을 무슨 친구라고도. 야, 너도, 너도 그럼.
맞아.
야, 지도 올리면서 말이야. 뭐 서로 자랑하고 그런 것이지.
아, 진짜 맛있어요.
맛이 특이할 것 같아.
음.
어때요? 맛있으세요?
뭐, 수바라시.
수바라시.
너무 맛있는데?
응? 서로 자랑하고 그런 것이지.
확실한 건 한국에서 먹어본 맛은 아니었어요.
어, 그래요?
어, 맛있겠다.
너 왜 이렇게 맛있게 먹었어요? <laughs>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음미하면서 먹고 있는데 지금.
음! 맛있다. 너무 잘 시켰는데요?
역시 면이 오늘 소바 백 퍼센트 아니야?
그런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하는지 몰랐어요, 아예. 이건 약간 거의 칼국수처럼 돼 있는데요?
면이 달라서.
그러니까 칼국수면 같네요.
어.
오, 맛있어 보여.
아니, 지현 씨가 저렇게 먹는 거면 진짜 맛있는 거잖아요.
네,
네.
진짜 맛있었어요.
그 맛이 어때요?
확실한 건 예, 예.
간이 좀 세긴 했죠. 네.
간장이 확실히 달라요.
아.
살짝 짠맛이 좀 있는 거예요?
음, 맞아요.
그 부어서 그런 거 아닌가요? 이게 찍어 먹었으면 괜찮은 건데.
선배님이 드셨을 때 조금 짜셨나요?
엄청 짰어요.
아, 그래서 후회는 안 하시고. 후회해요.
아, 찍어 먹을 걸.
<laughs>
칼국수.
음, 음, 음.
많이 짜셨는 것 같은데.
그런데 그 짠 게 또 맛있거든.
뭔가 친구들이랑
와.
우리 그
오, 다들 잘 드신다.
음!
지금까지 일단 공항 나와서 이제 소바로 첫 끼를 했잖아요.
음.
어떠신 것 같아요, 코스?
너무 좋은데?
그렇지.
좋아요?
일단은 공항에서 가깝고.
공항에서 가까워.
그리고
공항에 십 분 거리 같아, 보니까.
보통 약간 여행 올 때 좀 밥을 든든하게 먹고 오지 않잖아요.
십 분에 십오 분.
근데 좀 따뜻하게 첫 끼로 좀 먹기 너무 좋아요.
음, 음.
너무 배부르지도 않고.
너무 맛있어. 너 딴 다 먹는데? 왜?
맛있으신가 본데요?
저녁 안 먹어도 되는데.
아니, 저래놓고 <laughs> 짜다고 뭐.
어, 그, 그런 것 같아.
다 드셔놓고. 이제 다음 코스 한번 제가 한번 봐볼게요.
아, 좋은데?
네.
야, 이제 자야지. 먹었으면 자야지.
아버지, 좀 더 해야 됩니다. 북해도 산센스 언스.
혜정이가 사는 동네는.
혜정이가 누구셔요?
아, 그 한자가 혜정이 아니냐? 은혜의 자에. 그 연못 정자잖아. 그러니까 혜정시잖아.
아, 이게 은혜의 자예요?
응.
이거 동 아니고요?
야, 너 족보 산 거 같다, 광산. 야, 너 족보 산 거 같다, 광산.
아닙니다. 광산김씨 가문에 먹칠하지 않겠습니다.
또다남 또다남님 코스니까.
카, 카페, 카페나 뭐 이런 거.
네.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또따남님이 디저트 디저트나 또 그 그 후식을 또 잘 챙겨주고.
아, 이거
오, 진짜로?
후식을 잘 챙겨.
무슨 소바 먹고 디저트까지. 아. 야, 잔치, 잔치국수 먹고 디저트 먹는 거랑 똑같지 않니?
아니 근데 또따남님은 제가 정말 세심한 스타일.
하나하나.
아, 인정해. 세심하다는 건 인정해.
네.
세심합니다. 에.
일단 가볼까요?
왜 그러?
자, 가봅시다.
아, 마셔.
네, 行きましょう.
가봅시다. 行きましょう.
이것도 이제 보통 사람 같으면 나가서 시동 걸고 차를 빼놓거든.
그 정도면 아들이 아니고 비서 아닌가요?
어이, 도도나.
네, 아니에요.
비서보다 더, 비서보다 더 잘해야 되는 게 아들이야.
맞습니다. 네, 아들이 곧 아빠의 비서죠. 네.
비서는 그냥 대충 하면 돼. 어차피 월급 받잖아.
맞습니다. 맞아요. 네.
그 얘는 내 재산을 주잖아.
그렇죠. 어, 맞네요.
아,
유산을 갖고 갈 놈이.
그러네.
저희 실제 아버님은 유산이 없는데 그럼 제가 좀 불효를 해도 괜찮은가요?
이런 나쁜 놈.
죄송합니다.
혼날만해, 혼날만해.
어이씨, 배불러네.
어, 배불러라.
아, 배불러.
어우, 춥네, 추워.
아, 누나 배불러?
나 배불러.
누나 배불러? 아, 진짜? 아, 다행이다.
차 빼.
아, 네네네, 아버지.
차 빼야지, 동생.
아니, 아버지.
차 빼고 기다렸어야 되는데 따뜻하게 데펴가지고.
빼, 빼.
오라이, 오라이.
아, 그래, 그래.
오라이, 오라이.
이게 일본에서 후진할 때 어떤 게 있는 줄 알아요? 한국에서는 보통 좌석이 왼쪽에 있으니까 후진할 때 이렇게 보고.
어, 그러니까 맞아.
그, 그렇지.
근데 이제 이걸 그대로 하면은 일본 차가 창문 쪽에 부딪혀가지고 <laughs> 이걸 이대로 하다가 이 사이로 보고 있었어요.
아,
이거 어색하겠다.
네. 아버지 타십시오.
아이, すみません.
네. 나갈 때는 오른쪽에서 차가 오니까 오른쪽 하고. 자, 이렇게. 아버지 제가 항상 안전하게 잘 모시겠습니다.
천천히 나가면 돼.
누나 걱정 마.
<laughs> 어.
누나가 제일 편해 보여요. 뒤에서.
아니에요. 저 지났어요.
아니에요?
이렇게 쳐다보고 있느라고.
아, 그러네 진짜.
저 어딜까요?
아, 예뻐. 미도리예요, 미도리. 그쵸?
아, 여기 왜 이렇게 좋아요, 진짜? 아, 삿포로.
음, 되게 조용하고 좋은 것 같아.
응. 아, 삿포로가 이런 분위기구나. 너무 좋다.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단풍이 너무 예쁘다.
어, 진짜 멋있네요.
뭐 오사카, 후쿠오카, 도쿄 가면은 도시잖아요. 부모님들 모시고 가면. 여기는 약간 시골이고 즐길 거리도 많으니까 여기 어 잠깐만 예, 예.
여기 우회전.
어? 어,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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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예요?
즐길 거리도 많으니까.
오, 어떻게 어떻게?
선정 경로를 이탈했습니다.
제가 말, 말을 하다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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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지, 지연아 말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 누나 알겠어. 잠깐만. 내가.
어, 내가 손에 땀이 나.
자, 또 금방 금방 다시 갑니다. 돌아갑니다.
드라이브 하는 거죠 뭐.
그럼. 오, 여기 여기 길이, 아, 여기로 여기로 들어가는구나.
네.
그러면 목적지가 바로 나오겠다.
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이거, 이거, 이거.
어? 여긴가 봐요?
아이스크림 파는 데인가 보다.
아이스크림인가 봐.
우와. 아니 제가 말했잖아요. 이 또또남님 코스는 진짜 세심하다니까요.
아이스크림 좋아하는구나.
와, 이거 무슨 드라마 세트장 같네요.
우와, 저기 뭐야? 예쁘다.
아, 여기 진짜 예뻤어요.
그쵸?
네.
이거, 이거 막 운전 잘하잖아.
네, 어우 진짜 이제 쫙 놓네요.
어이, 도착.
아버님, 도착했습니다.
그렇지. P 놓고 이제 시동 끄고.
네, P 놓고 사이드 채우고 시동 끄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자, 안전벨트 풀고. 네, 탁. <laughs> 체크 체크. 저 합격입니까, 아버, 아버님?
아, 합격. 아주 좋아.